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민주당이 발표한 부동산 대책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요. 더불어민주당은 최근 국민의힘의 비판에 대해 부동산 폭등의 진짜 원흉이 윤석열 전 정부와 오세훈 서울시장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이런 주장은 박창진 민주당 선임 부대변인의 서면 브리핑에서 나왔습니다. 그는 10.15 부동산 대책이 실수요자를 보호하고 시장 안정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강조했어요. 이 대책이 나오자마자 주식시장이 긍정적으로 반응했다는 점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박 부대변인은 특히 윤석열 정부가 인허가 지연과 착공 부진으로 공급에 문제가 생겼고 규제 완화를 통해 투기 수요를 오히려 자극했다며 비판했어요. 오세훈 시장에게도 토지 거래 허가 구역 해제로 시장 불안을 키웠다고 지적했습니다. 이런 일련의 사건들은 서울 집값 폭등의 원인으로 작용했으며 민주당은 현 정부의 안정대책을 공격하는 것은 국민을 두 번 속이는 행위라고 비판했습니다. 이들은 실수요자 보호와 공급 안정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또한 정부는 서울과 경기 지역의 규제 지역을 확대하고 고가 주택에 대한 대출 한도를 줄이는 등 강력한 주택시장 안정화 대책을 발표했어요. 이러한 조치들이 향후 부동산 시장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궁금하네요.